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베드로 후서 제2장, 베드로 후서 제2장 1절에서 3절에 있는 말씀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을 하겠습니다. 2장 1절부터 3절까지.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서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본문 2장부터 시작되어지는 말씀은 베드로가 이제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선생들, 그들이 사단의 어떤 영향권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사람들 또는 믿음의 사람들을 멸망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에 관하여 지금 오늘 말씀이 사실 선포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제 베드로후서 우리가 마지막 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들려준 말씀 중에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은 이 모든 예언의 말씀들은 우리가 우리 인간의 방법대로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는 성경 해석하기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말씀을 어제 제가 드렸습니다. 그리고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 예언은, 성경은 모든 예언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고 본문 1장 21절에 보면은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따라서 또 하나님이 주신 계시를 따라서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기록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이제 그 AD 아직 성경이, 신약 성경이 정해지기 전이죠. 그리고 복음이라고 하는 말씀이 딱 정해지기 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요한복음서에 있는 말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관해서, 하나님 나라 관해서, 복음에 관해서 기록을 하려고 많은 사람들이 펜을 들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이 시간이 지나면서 구약은 79년도, 70년도에, 그리고 이제 신약은 한참 지나서 381년도에서 이게 이제 정경으로 정해지지 않습니까? 그런 과정을 거쳐가는 데 있어서 거짓 교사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사도들이나 아니면 구약 정경의 말씀들이나 이런 말씀들을 사사로이 자기 마음대로 풀어갔던 일들이 많았던 것입니다. 특별히 제일 많이 싸웠던 것이 믿음이라는 문제와 할례라고 하는 문제였습니다. 전통을 믿음으로 바꾸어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 이게 쉽지 않은 거죠. 또 그들이 막연하게 생각했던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을 부활하신 주님을 본 제자들과 그의 무리들은 친히 깨닫고 알았지만 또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잘 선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교사들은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또 복음에 관해서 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자기들 마음대로 선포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이야기한 겁니다. 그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와서 선포한 말씀이 전통과 맞붙고 또 구약의 할례와 맞붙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 말씀들이 진정으로 지니고 있는 죄사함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는 자꾸 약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분명한 메시지를 그 믿음과 하나님 나라와 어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 이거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갖춘 메시아에 관한 분명한 그 이미지, 믿음을 갖지 않은 사람들은 이제 이런저런 말에 많이 흔들리는 겁니다. 그게 이제 베드로가 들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똑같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복음의 메시지, 사망과 생명에 이르는 말씀, 이런 것들을 내가 분명하게 내 마음속에 새기지 않으면요, 우리는 하나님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상황과 환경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그런 믿음의 확신을 갖지 못하면 우린 말 한마디에도 푹 쓰러집니다. 그냥 말 한마디에도 푹 쓰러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무엇이 중요한지를 우리는 갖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무엇이 중요한지를 내 마음 확신으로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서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거짓 선생들이 있다는 것 베드로는 벌써 선포하고 있는 거죠. 왜? 그 전부터 벌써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복음에 관해서 반대하는 자들이 많았으니까. 그리고 복음을 자꾸 바꾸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죽은 사람과 부활한 사람을 본 제자들과 그의 사람 몇몇 무리들은 알지만, 그러나 그냥 죽은 것만 알고 그 자리를 떠났던 사람들은 부활했다는 말에 믿을 수 있을까요? 십자가에서 야, 예루살렘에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람이 메시아라고 했던 사람인데 많은 기적과 이적을 베풀었는데 그 사람들이 지금 십자가 달려 아주 죄인으로 멤으로써 뭐 신성 모독죄로 해서 죽음 나서 아주 처참하게 죽었어 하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보지 못했어요. 그럼 과연 그 사람들이 예수님이 그 죽었던 사람이 부활하셨대 그러면 에이, 그 말도 안 돼. 그렇게 십자가에 처참해 죽은 사람이 무슨 부활을 해. 그냥 하는 말들이겠지. 여러분 안 믿어. 그건 저나 여러분이나 여러분 똑같을 거예요. 그러니 그런 말을 통해서 거짓말을 하려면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아유, 그렇게 죽은 사람이 어떻게 부활했다고 믿어? 라고 말하면서 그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벌써 거짓말이야 하면서 그들은 구약의 전통을 더 강조하고 할례를 더 강조하고 이렇게 나가면 그거 여보 바꾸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안 믿고 그거에 대한 하나의 거짓말하고. 자, 거짓 선생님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사신 주를 부인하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부인하는 거예요. 부활하는. 그래서 에휴, 우리는 전통 모세의 제자야. 그거는 우리가 믿어. 그렇지만 죽었다가 살았다는 걸 어떻게 믿어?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하면서 부활을 안 믿는 거예요. 사신 줄 안 믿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 안 믿으면 우리는 부활신앙인데 부활을 안 믿으면 끝이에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믿음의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과 권능 가운데 우리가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삶이 점점 믿음으로 승화되고, 여러분 이런 믿음의 과정을 우리가 믿지 못하고 자꾸 육신의 생각에 머물러 있으면 우리의 믿음의 성장은 불가능한 겁니다. 하나님이 믿음을 통해서 행실을 통해서 믿음을 강조하는데, 여러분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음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그런 말씀들이 그냥 쓰여져 있는 걸까요? 아니면 진짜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이 되는 걸까요? 이것들은 우리 삶의 현실적인 문제죠. 그건 하나님은 아세요. 근데 우리 사람들은 에이 뭐 그거 안 했다고 뭐 사람이 뭐 죽나? 아니면 뭐 믿음이 어떻게 되나? 그거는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말이에요. 그러나 영적인 세계는 여러분 전혀 다릅니다. 영적인 세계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육적인 삶을 살지만 육적인 삶을 삶 중에서도 우리는 영적인 삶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게 예수님 믿는 능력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또는 바울이 때로는 많은 제자들의 병자를 고칩니다. 또 오늘날 믿음의 사람들이 또 하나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많은 질병을 이겨나갑니다. 그걸 뭘로 증명하겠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라는 그 이름이 능력이고 권세인데 그 이름에 대한 권세를 모르고 능력을 모르고 그냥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만 갖고 있으면 거기에 어떤 힘과 능력이 있겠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 이 멸망하는 자들은 이단들을 가만히 끌어들여서 자기들의 사신 주, 부활하신 주님을 부인하게 만들고 또 그렇게 부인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민박한 멸망을 스스로 자초하는 거예요. 스스로. 멸망의 길을 스스로 자초하는 거예요. 여러분, 적그리스도가 뭡니까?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1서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육신에 온 것 부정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 부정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것 부정하는 것, 이게 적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스스로가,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서 우리 스스로가 예수의 이름이 능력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별 관심이 없으면 여러분 스스로 멸망을 내가 자초하는 것 아니겠어요? 또 보세요. 이들의 삶은 어떤가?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거짓 선생들이 가지는 그들의 하는 일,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러니까 진리의 도가 비방받는 거예요. 진리의 복음이, 생명이 여러분 우리 앞절에 맞지 사사로이 푸는 거예요. 자기들 마음대로 풀어가는 거예요. 자기들 상황에 맞게 성경 말씀을 맞춰가는 거예요. 성경을 짜집기 하는 거지. 성경을. 그러면 그 성경이 힘이 있겠냐 말이에요. 자기 삶에 자기 나름대로 마음대로 짜집기 해놓은 성경이 힘이 있겠냐 이 말이에요. 세상은 점점 그렇게 갑니다. 그래서 진리의 도가, 생명의 도가, 부활의 도가 다 무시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가진 믿음은 여러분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로마서에서도 바울이 표현합니다. 야, 우리가 믿는 믿음이 헛것이면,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아니하셨다면 여러분 우리가 전하는 거 다 헛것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러면 이 헛것을 믿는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라는 거지. 여러분 그렇지 않겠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이 아침 예배드릴 이유가 아무 의미가 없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이 가짜라면, 부활하심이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의 죄를 정케하고 우리를 성숙하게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런 거짓말하는 자들이 그렇게 와서 우리의 믿음을 빼앗아가는 거지. 또 보세요. 3절도 그들이 탐심으로써, 이런 탐심은 우상숭배라고까지도 얘기했죠, 바울이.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러니까 자기들의 욕망을 따라서 성경을 보고 욕망을 따라서 지어낸 말들로 자꾸 사람들을 유혹하면 그게 자기들에게 그렇게 탐심을 가진 자들에게 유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여러분 이런 일들을 한두 번 겪었겠어요? 자기같이 내가 본 바고 내가 들은 바고 내가 만진 바 된, 또 증인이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앞절의 말씀 보면은 나는 이 일의 증인이라, 내가 친본 자라. 여러분 6절에 있는 말씀에 그렇게 표현했죠. 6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이렇게 말했잖아요. 6절에 친히 본 자예요. 교묘히 만든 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거짓 선자들은 와서 진리의 도를 갈아엎고 또 탐심을 통해서 그런 말들을 자기 유익으로 삼는 거죠. 여러분, 자기 유익으로 삼는 자들은 다 이단들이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자기 유익으로 삼아서 자기가 호의호식하고 또 하나님 말씀 때문에 참 여러분 이게 참 심각해지고 있어요. 오늘날도 그렇고 이제 앞으로 점점 더 하겠죠. 이제 거짓의 교리가 점점 크게 드러나면 진짜는 자꾸 약해지는, 그렇다고 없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이제는 그것이 심판의 도구로, 이제 진리가 약해지는 게 아니고 진리는 점점 가면 갈수록 진리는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게 되어 있습니다. 거짓은 자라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잘리게 되어 있고, 진리는 점점 없어지는 것 같지만 그 진리는 이제 심판의 칼로 나타나는 거죠. 정의로. 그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그 죽음과 부활 아닙니까? 죽음은 진리가 죽은 것 같이 보이지만 십자가의 죽음은, 그러나 부활은 진리가 결국은 여러분 거짓을 치는 장면이잖아요. 그러니까 진리가 있을 때 우리는 바로 바라보는 게 여러분 참 중요한 거예요. 자, 자기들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결국은 진리의 도에 그들은 멸망받게 되고 심판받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육신의 몸을 갖고 살아가는 과정 속 안에 이런저런 말들이 우리가 진리의 말씀으로 힘과 능력을 삼으려고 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 그 모든 것들을 저는 여러분들이 믿는 믿음으로 또 여러분들의 마음에 새긴 말씀으로 승리하며 나가시기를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런 마음의 굳건함을 갖고 있지 않으면 우리는 매 순간 떨어집니다. 매 순간. 오늘날 교회가 그렇고 거짓 교사들이 그렇고 거짓 선지자들이 그렇고 거짓 선교사들뿐만 아니라 선지자, 선교사, 거짓 교사 이런 사람들은 말씀을 자꾸 바꿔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성의 문제도 동성의 문제 자꾸 들먹거리는 게 뭐예요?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자기 사회 활동에 맞게 자꾸 변질시키려고 그러잖아요. 얘는 말씀은 변질될 수 없, 진리는 바뀌어질 수 없는데. 그래서 마치 그렇게 바꿔놓은 것이 자기들 굉장한 뭐 고고학적, 뭐 아주 뭐 철학적인 의미를 가지고 자기들이 많이 생각하고 좋은 뭐 의견을 낸 것처럼 그렇게 포장해 놓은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는 바뀔 수 없어요. 반드시 그런 모습들은 심판의 과정으로 갈 겁니다. 본문에 있는 말씀 그대로 그들은 멸망은 잠들지 아니할 것이라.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도 우리는 어떤 삶의 환경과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어떤 모든 말들, 행동, 그런 환경들을 여러분들이 이기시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정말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한 발짝 한 발짝 더 가까이 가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